엠스플이 희한한 운동이에요.
아.
아, 물론 저도 조금 놀긴 했지만.
네.
파리바게뜨 뚜레쥬르.
근데 미친 것 같아.
자, 시청자들에게 묻는다. 엠스플에 물어봐. 저희가 이번에 몇 번째 시간이죠? 매번 저희가 최대어 최대어 하지만 이번에도 정말 대화가 저희한테 와주셨습니다.
물, 물고기인가요?
<laughs> 현역 시절에는 정말 리틀 쿠바, 괴물 신인, 호타준족 이런 호칭으로 불리시다가 이제는 이제 달변의 해설가, 거기다 공중파에는 고정 출연자 이런 수많은 <laughs> 호칭을 갖고 계신 바로 저희 엠스플의 박재홍 해설위원입니다.
아, 좀 부끄럽습니다. 네.
아, 흔쾌히 출연해 주셨는데 이거 본 적 있으신가요 혹시?
네. 이거 살짝 봤어요.
아, 네.
네. 김선신 아나운서 그리고 양준영 위원님 나온 거 뭐.
네. 보면서 혹시 뭐 어떠셨어요 혹시?
어, 방송을 참 재밌게 잘 만든다.
아,
아, 이게 이제 시청자 팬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방송이구나. 근데 막 와서 막상 보니까 굉장히 열악하네요.
네. 네, 아, 여러분이 많이 봐주셔야 저희가 장비가 업그레이드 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좀 많이 봐주세요. 지금 굉장히 열악합니다, 지금.
네.
그리고 이 빵도 사왔어요. 네, 저 때문에 이걸 사오신 것 같은데. 네.
<laughs> 처음 이제 섭외를 받으셨을 때 혹시 <laughs> 어떠셨어요?
최근에 이제 양준영 위원님이 굉장히 좋은 일이 생기셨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제가 이제 계속 양준영 위원님한테 계속 불려다녀요. 네, 모든 걸 이제 저한테 다.
아,
어, 이제 홍아, 이제 니 해야 되지 않나 막 이러면서 그 그동안에 그 양준영 위원님이 이제 노총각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어, 이제 좀 이렇게 많이 한이 쌓이셨다가 다 한 방에 해소하시고 그걸 이제 저한테 다 푸시는 거죠.
네.
이제 니 한번 당해봐라.
아,
아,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질문을 넘어오면서 받았는데,
예, 박재홍 위원. 예. 나중에 지금 어떡하려고 그래 지금.
아, 괴롭다. 아, 따라하고 싶죠,
네.
아,
저도.
아,
근데 이게 인연이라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근데 아무튼 형님 축하드립니다.
맞습니다. 야구 쪽으로 이제 현역 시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현역 시절에 대해서, 네.
제가 또 야구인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워낙 다들 엠스플 연예인들이 잘하셔가지고.
칠십삼 년생의 구이학번 동기들이 이제 또 화려했잖아요.
네.
이런 동기들 중에서 내가 이것만은 최고다.
이것만은 최고다.
네.
네.
성실?
아.
아니, 근데 이게 사람들이 안 믿을 수 있어요.
<laughs>
그 친구들은 정말 타고난 친구들이고, 저는 굉장히 그 친구들에 비해서 신체 조건이 열악하잖아요.
네. 아.
그래서 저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더라고요.
천재다. 이렇게 이런 걸로 이제 해버리니까.
예, 약간, 예, 그런 식으로.
아, 네.
근데 키 큰 애들하고 짧은 애들하고는 벌써 어, 그 투구 거리도 차이 나고, 예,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핸디가 많은데 애들 그리고 많이 놀았어요.
아. <laughs>
아, 물론 저도 조금 놀긴 했지만.
네. 혹시 당시에 이제 연세대 시절에 뭐 추, 재밌는 추억 같은 거 있으시면?
저는 연대 입학할 때 제가 이불 보따리 메고 갔어요.
어.
근데 서울 올라와서 한 몇만 원 주면 사는 건데 그 솜이불을 고속버스에 싣고 올라왔거든요.
아.
그걸 딱 갖고 올라갔는데 선배가 뺏어갔어요. 학교 다닐 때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때가 흔히 말하는 새로운 문화가 막 이제 시작될 때.
X세대.
네, X세대. 그러니까 그때 뭐 신촌, 홍대 이쪽에서 이제 막 그 새로운 문화가 막 만들어질 때거든요.
아.
그래서 그때 학교 다닐 때 재밌었고요.
네.
그 같은 과 친구, 과 친구들하고 굉장히 친했었어요. 그래서 지금도 연락을 자주 하는.
음. 어, 원래는 이제 애틀랜타 올림픽에 나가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어,
그러다가 이제 프로행을 택하셨는데 해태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.
네. 아니, 그, 이거는 원래 아무리 설명을 해도요, 그 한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안 믿고, 그리고 그 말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. 프로 그때만 해도 지금보다 더, 지금은 뭐 에프에이도 있었, 있지만은 그때는 그냥 한번 그 프로 선수들은 일 차 지명을 딱 받으면 그 팀만 가야 돼요.
네.
뭐 돈 때문에 자꾸 갔다 한다. 아, 나 지겨워 죽겠어 진짜. 그때 당시에 아마추어 피닉스가 이제 창단을 했었고 태평양을 현대가 인수한 거예요.
네. 네.
그럼 제가 인수한 게 아니잖아요. 저는 그래도 저에 대한 권리는 해태가 가지고 있는 건데 그대로 있어야 돼요.
네.
그런 상황에서 현대와 해태의 고위층들이 트레이드한 거예요.
네.
제 결정은 하나도 없어요. 그랬는데 이제 가서 제가 잘하니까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려고 간 게 아닌데 막 그때 좀 심했었죠.
네. 네.
또 지금 댓글 다는 사람도 있을 거야. 이 말 끝나고 뭐 어쩌고저쩌고 <laughs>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.
그 구십육 년에 칠월 십육일에 벌써 이제 이십, 이십을 달성하시고 구월 삼일에 이제 대망의 삼십, 삼십을 그때 이제 뭐 많은 분들이 기억 속에 뭐 팔짝팔짝 뛰면서 이제 들었던 그게 이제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.
기분 좋았죠.
네.
근데 스물아홉 개 홈런 치고요. 한 달 동안 홈런을 못 쳤거든요. 그때 약간 아홉 수 걸려가지고 어, 우리나라 최초 기록이라는 어떤 그 타이틀 수식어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한 달 동안 홈런을 추가를 못하고 한 열 몇 경기 남겨놓고 친 것 같은데 이게 뭔지 이게 꿈이야 생시야 그랬죠 사실.
네, 거의 마지막에.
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하, 이게 뭐든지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야 되는데 한 방에 점프를 하면 이게 위에서 찍어 누르게 돼 있다니까요. 원래 한 번에 상한가 때리면 물론 따상도 할 수 있지.
전성기 시절에 혹시 사십, 사십은 도전하실 생각이 있으셨나요?
사실은 목표로 한번 세워본 적은 있는데 목표하기에는 게임 수가
아, 삼십, 삼십을 본인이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디에 있었나요?
우연히 한 것 같아요. 우연히.
음.
진짜 우연히. 진짜라니까요.
<laughs> 처음에 이제 등번호를 이제 육십이 번을 하셨잖아요.
네.
그때 어떤 음.
없었어요 진짜로. 남아있는 게 번호가 한 세 개 남았나? 거의 백 번대, 구십 번대, 그리고 한 칠십 번대 막 이랬던 것 같아.
네.
일단은 선수들 백넘버가요 칠십 번대부터 위로 올라가잖아요. 그럼 그게 코치님들 번호거든요.
아.
찾다 보니까 육십이 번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그 이거 주세요.
어.
그러니까 나쁜 번호를 좋은 번호로 만들었거든요.
네.
나올 때 후배 물려줬는데 인석이 또 버렸더라고요.
네. 이름을 한유섬으로 바꾸면서 이제 육십이 번을 <laughs> 과거.
근데 그래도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유섬이한테 이제 안 맞았나 보죠. 그러니까 뭔가 부상도 당하고.
음.
근데 저는 이해해요.
네.
그래도 이제 선배님 이래서 번호를 바꾸려고 합니다. 전화 한 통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
아.
아, 투스카니 받고 차에 타신 모습 찍어 올리신 게 기억이 난다고.
네.
네.
그때 그 차는 중고차로 처분하셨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 제 투스카니가 아니고 티브론
음.
음.
받았었는데 티브론 받아서 제가 타다가 제가 삼십, 삼십 또 하니까 그때 이에프 소나타 나왔거든요.
네.
그걸 또 주시더라고.
어.
그래서 회사에서 줘서 그걸 받고 제가 타던 거를 김수경 선수를 물려줬어요.
음.
음.
그래서 김수경 선수가 그 차를 아마 탔던 것 같아요.
음. 이제 티브론 받으실 때 보니까 그때는 이제 면허가 없으셨다고 하던데 이제.
처음에 받았을 때 면허 없었는데 받자마자 시즌 끝나자 바로 면허 따서 바로 차를 몰고 바로 고속도로를 타고 서울로 끌고 왔죠. 네, 연수도 없이. 근데 미친 것 같아.
이천 년 현대랑 이천팔 년 에스케이가 둘 다 이제 엄청 강팀의 면모를 보였는데 그 두 팀에 대해서 비교를 해달라는 또 질문이 많더라고요. 이제
음, 어디가 더 강팀이냐?
아, 어디가 더 강팀이냐. 어려운데 둘 다 좋은 팀이다 라고 해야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분위기가 다르죠. 그러니까 첫 해 입단해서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강팀이에요. 삼십 대 중반 때부터 해가지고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
본인에게 이제 인천은 어떤 의미냐 이런 질문도 있던데.
제이의 고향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산 횟수로 보면은 인천에서 더 오래 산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갔을 때 연수동 개발하고 있었거든요.
어,
근데 제가 지금 송도 신도시 거의 완성되는 것까지 지금 보고 있잖아요. 아, 그렇게 되네.
국가대표 이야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는데.
아시안 게임을요 네 번 나간 것 같아요. 올림픽 한 번 나가고.
네.
야, 많이도 나갔네.
이천육 년 도하 참사를 겪었을 때 국대설이 궁금해요.
도하 참사.
네.
아, 그때 진짜 힘들었죠.
음.
저희가 이제 그 도하 때, 그때 류현진 선수도 있었고 다 있었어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제 아, 뭐라고 해야 되나, 면목 없죠.
음.
왜냐면 이제 일단은 뭐 국제대회 경기에서는 온 국민들도 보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는 게 맞는 건데, 어렵게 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경기가 안 풀리다 보니까 그 무게를 이겨내야 되고 해야 되는데 또 성적 못 내면 안 좋은 소리 또 듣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.
네. 이 현역 시절 본인이랑 가장 스타일이 비슷한 지금 현역 선수는 누가 있을까?
없어요.
음.
이거 저 따라하면 안 돼요. 야구 망하는 거예요. <laughs> 좀 이쁜 폼은 아니거든요.
현역 시절에 본인이 뛰었던 야구장 중에 가장 본인이랑 잘 맞았던 야구장은?
대전구장. 대전구장 가면은 홈런이 좀 잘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.
김재박 감독님하고 김성근 감독님에 대한 또 이야기도
음.
아,
많더라고요.
누구랑 더 잘 맞았냐? 김재박 대 김성근.
엄마냐 아빠냐 뭐
그래.
음.
이런 거.
개인 기록 하나도 없는 대신에 한국 시리즈 열다섯 번 우승, 한국 시리즈 우승 없는 대신에 삼백, 삼백에 골든글러브 열 개.
다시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야, 이거 어렵다.
와, 진짜 어렵다.
어. 개인 기록이 하나도 없는 대신에, 네, 타이틀이 없는 대신에 한국 시리즈 열다섯 번 십오 회 우승.
하나도 없어요. 십오 회 보소.
네.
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-, 우승이 없는 대신에 삼백, 삼백 그리고 골든글러브 열 개.
이거 질문 누가 했나요? 이 양반 누구예요?
양준혁 선수가 이제
뭐 개인 타이틀 열네 개 있는데 열네 개하고 한 개 바꾸라 하면은 저는 우승 타이틀입니다.
아, 이 형 못 쓰겠네. 아니, 우승 바지 하나면 되고 개인 타일 다 필요 없다고요?
네.
다, 다 바꿀 수 있다. 우승 반지 하나면.
와, 이 형 진짜 방송의 노예가 된다.
신참 해설위원이 된 박용택, 김태균 두 위원에게 조언하고 싶은 점이 있으시다면?
그냥 하라고 하면 돼요. 제가 조언한다고 들을 친구도 아니고 해봐야 안다.
응. 음.
아,
네. 저도 뭐 그랬으니까. 어, 빵 맛있네.
음,
파리바게뜨 뚜레쥬르.
제가 이거는 정리할 수 있어요. 빵은 파리바게트가 좀 맛있어요.
아,
근데 어감은 뚜레 제용이 좀 낫지 않나요?
빵을 고르실 때 나만의 철학이 있다면?
일단 요즘에는 발효 밀가루를 쓰는지 안 쓰는지 소화가 잘 돼야 돼.
아, 아, 그죠.
예.
또,
빵은 이거를
포만감 잘 못 느끼고 금방 들어가잖아요. 근데 칼로리가 높아요, 이게. 밀가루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발효 밀가루냐, 이게 발효 빵이냐, 밀가루 뭘 썼느냐.
제일 좋아하는 빵은 이렇게 물어보시면.
제일 좋아하는 빵이요? 아니, 싫어하는 빵은 있어요.
어, 어떤 거죠?
죽빵. 죄송합니다.
나에게 빵이란.
어, 여러 가지를 담고 있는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? 또 이 빵 때문에 오해도 받았지만 또 좋은 또 별명이 생겼잖아요. 이제 뭐 택진이 형, 용진이 형 그룹의 대표님들을 굉장히 이제 친근감 있는 그 호칭으로 이제 표현하잖아요.
네, 네,
근데 원조는 저예요.
그쵸?
지나고 보니까 빵 하나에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구나. 저한테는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.
이제,
나는 결혼을 안 하는 거다. 네, 못 하는 거다.
이분 누구예요?
삼십, 삼십을 밥 먹듯이 하고 영원한 싱글. 이 군 밥 먹듯이 내려가지만 와이프랑 애기 둘 있는 행복한 가정.
나 이건 첫 번째 할래. <laughs> 재밌네요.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을 이제 달아주시고 거기 이제 제가 응답하는 건데요. 좋은 댓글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일침은 가한 댓글도 굉장히 자극이 되는데요.
음, 네,
서로 불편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소통을 한다면은 앞으로도 이 이런 어떤 포맷들이 굉장히 좀 좋은 호응을 얻을 것 같고요.
음,
근데 그렇게 신박한 건 없었어요, 이 녀석들아. 분발해 댓글 좀 더 자극적으로 하라고. 나는 지나갔으니까. 아, 다음 주자는 어, 저희 이제 해설위원이 양준혁 위원님부터 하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어, 프로야구에 굉장히 또 유명하시고 어, 많은 일을 또 하고 계신 허구연 위원님을.